안녕하세요. 감채담흔입니다. 오늘은 서산의 아남마을의 벚꽃이 너무 예뻐서 저수지를 끼고 있는 벚꽃들이 양쪽으로 있어요. 그래서 한번 담아서 보여드릴게요. 오, 저수지 물이 엄청 많이 차올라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왼쪽으로는 유채꽃들이 이렇게 크게 올라와 있어요. 네, 노랗게 핀 유채꽃들이 잘 보이시나요?
여기는 벚꽃 가로수길입니다.
차들이 이렇게 지금 여기저기서 어때요? 저수지 굉장히 예쁘죠? 양쪽으로 이렇게 산 허리를 벚꽃으로 허리띠를 이렇게 두르고 있는 모습이 여기는 장관이랍니다.
이곳만의 장관이죠.
천천히 걸어가 볼게요. 꽃비도 내리고 유채꽃, 나비가 유채꽃에 나비들이 줌 해드릴게요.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죠?
아남저수지. 이렇게 이제 산책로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데크를 깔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아직 완성은 안 됐는데 조만간 곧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청주인가요?
그리고 또
청평호수가 있는 것처럼 우리들도 이렇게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우리들이 이렇게 자유롭게 물 위를 떠다니고 있어요.
한 마리는 잠수, 한 마리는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또 어디 갔어? 청주에 청평호수가 있다면 서산에는 아남호수가 있어요. 수선화 예쁘죠? 노랗게 핀 수선화들. 왼쪽으로도 수선화들이 이렇게 하늘에서 꽃비가 내립니다. 예전에 코로나 전에는 아남마을에서 벚꽃 축제도 했었거든요.
또 먹는 이야기, 썰 풀어내는 중이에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축제는 열지 않고 이렇게 사람들이 그냥 드나드는 정도로 하는데, 저기 새도 날아왔어. 보이시나요? 새를 너무 좋아하는데 새도 왔다 오늘. 이죠? 아, 아이들 예뻐요. 아, 엄마 아빠 손잡고 왔나봐요.
손 아파? 손 아파?
<laughs>
손 아파?
아이들 땡깡도 귀엽네. 자, 이어서 이렇게
여기저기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무척 기분이 좋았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수선화도 보고 벚꽃길을 걷고 있어요. 하늘도 예쁘고 길도 예쁘고 사람들은 더 예쁘고 호수도 예쁘고 예쁜 게 너무 많죠?
여기저기 사진도 찍고 데이트도 즐기시는 모습들입니다. 아, 참 아남마을에는 노래도 있어요. 마을 노래가 있는데 살기 좋은 마을, 아남마을, 우리 마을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되는데 듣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나중에는 그 음악도 좀 한번 담아봐야 되겠다. 산에 진달래꽃도 이렇게 올라왔죠. 그러면 산에 진달래꽃, 핑크색 방향의 진달래꽃. 코로나 아니었으면 여기서 잔치국수 사 먹는 건데 잔치국수 진짜 맛있거든요.
또 먹는 이야기. 다음엔 잔치국수 꼭 사 먹을래요.
여기 개나리 꽃, 수선화. 마을 입구에서 마을 분묘에서 뭐를 하나? 장터가 열렸네? 뭐 파나? 뭐 파는 건가? 장터, 미니 장터. 축제는 안 하니까. 아, 미니 장터다. 농수산물 상추도 파시고 고구마도 있고 머위.
아우, 좋아. 식혜 아니야, 이거는.
아, 식혜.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나 혼자 먹을 거예요.
이렇게 미니 장터가 열렸네요.
<laughs> 2,000원. <laughs> 우리 그때 뭐 샀지? 고추장 샀었나? 예, 크다. 가락국수도 파시지? <laughs> 간혹 가다가 튤립도 있네.
여기 냇가에 창포꽃도 피는데 창포꽃은 아직 안 올라와서 못 봤어요.
시골 마을 아남마을 우리 마을 좋은 마을 노래가 저기 이렇게 저기서 이렇게 한 번만 담게. 여기서. 아, 새들이다. 보시나요? 새들도 놀러 왔다.
새들과 내 친구 태양이도 같이 따라다녀요.
쭉 이렇게 걸어가요. 아, 수선화 진짜 예쁘네.
한적한 시골 마을에 이렇게 벚꽃길이 예쁘게 조성되어 있는 거 아시나요?
쭉 걸어가다 보면 이렇게 올해는 벚꽃을 좀 오래도록 볼 수 있네요. 보통 한 7일에서 열흘 정도 볼 수 있는 꽃인데, 환경이 좋아졌나? 어쨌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팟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선화랑 벚꽃이랑 같이 어울려서 잘 지내고 있는 모습들이 평화롭죠. 이렇게 지나서 보세요. 정말 아름답죠. 자, 이곳이
짜잔!
보세요.
그치, 세로지, 세로.
갈대도 지난 가을에 갈대도 있고 여기 자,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팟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채담흔이었습니다. 벚꽃 구경하세요. 갑자기 바람이 불더니 꽃비가 이렇게 내려요.
이어서
꽃잔등에 꽃비 맞았어. 사진 찍는 모습이 참 보기 좋죠?
<laughs>
이때 개구리 소리.
황소개구리 소린가? 개구리 소린가? <laughs>
청소되는 왜
그래서 황소개구리구나. 논에 물 대어 놓으니까 개구리가 먼저 들어와서 사네. 그래서 황소개구리구나. 얘 진짜 키가 크구나. 키가 원래 큰 애들이었어. 간간이 튤립이 이렇게 섞이니까 또 색채가 되게 예쁘네.
오늘은 여기까지 감채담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